안녕하세요. 버스탈까말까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<clears throat> 산에 올라왔습니다. 등산하기, 산책하기 정말 좋은 날이네요. 야, 여기는 꼬쟁이가 새 꼬쟁이가 있네. 제가 올라가는 이제 초입인데 여기 봉제산 태양의 광장에서부터 시작하는 길인데 보시죠. 아이고 할머니가
발 안 아파요.
아유, 예, 그럼 괜찮아요.
운동 삼아 하신다잖아요.
아이, 그럼 지압 삼아네, 지압 삼아.
맞아, 맞아.
예. 또 조금씩 또 할머니도 이렇게 한번 벗고 한번 다녀보세요. 많이 말고 요래 요래 다니시면은 잠도 잘 오고 좋아요.
예.
예.
맞다, 맞다. 기억나죠?
예, 그럼요. 일부러 막 발 꾹꾹 안 눌러도, 네, 요렇게 다니면은, 예. 자, 요렇게 맨발에 대해서 한번 얘기했는데, 하고 안 하고는 본인의 의지니까. <clears throat> 진짜 오늘 날씨 좋네요. 동쪽으로는 난마돌 태풍 때문에 비바람이 그리 거세다고 하지만 여기는 <clears throat> 정말 그 산책하기 좋을 정도의 바람이 불어주니, 자, 여기에 잠깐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이렇게 저렇게 강아지 데리고 오시는 분들은 개똥 싸고 난 다음에 똥이나 잘 치웠으면 좋겠습니다. 가끔 가다가 보이긴 하는데 다 잘하지만 한두 사람 때문에 강아지를 데리고 다니시는 분들이 욕을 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걷기 시작하면은 완주는 한다고 봐야죠. 야, 이거 가을 맨드라미 예전에 <clears throat> 기신떡, 기지떡에다가 맨드라미 놓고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. 여기도 이렇게 전나무 공간인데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코스입니다. <clears throat> 서울 근교 산들이 다 그러겠지만 여기도 봉제산에도 그렇게 경사가 높지 않아서 노인분들도 많이 오시고 운동하기, 산책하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올라오면은 운동을 하지만 시작을 안 하면은 아예 안 되는 거니까.
한 3분쯤만, 4분쯤 가면은 제가 그 얘기하는 옹달샘도 있지만 옹달샘까지 촬영을 해도 되지만 옹달샘까지 촬영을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, 보기만 해도 좀 시원하고 힐링되고 그러지 않으신 것 같으세요? 아휴, 여기 몇 안 되는 밤나무, 아, 밤송이가 몇 개 더 떨어졌네. 조심조심해서 밟아야지. 오늘은 조금 더 숨이 찬 게 <laughs> 어제 퇴근하고 <clears throat> 막걸리를 좀 먹었더니, 한 3, 4분 정도 될 거라고 했는데, 한 1분 정도 후면은 그 옹달샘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아닌가? 아, 좀 더 가야 되나 보다. 아, 아닌가? 아, 조금 더 가야 되는구나. 야, 이끼. 여기만 이렇게 자랐네. 아, 여기 다른 데도 조금씩 자랐구나.
오늘처럼 날 좋은 날 늦은 시간에라도 조금씩 산책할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세요. 네, 오늘 영상은 그만 찍겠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옹달샘 다 왔다. 옹달샘에 10분이 초과가 안 되니까 옹달샘까지만 찍고 발 한번 담그고 출발해서 한 10분 정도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깊은 산속 옹달샘. 아, 시원하다. 으아. 춥지 않냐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전혀 안 춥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그만 찍을게요.